그대로 하늘나라 기록이 되니까 다 기록되면은 우리가 거짓말 못 하잖아요. 그래서 하늘나라는 생명책이 있고 우리 기념책이 있어서 여러분 우리 일거수일투족 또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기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에도 우리 자녀들이 성장해 갈 때에 부모님이 그 다 녹화를 해서 이제 장성하실 때 했을 때 이렇게 주면은 다 이때 이때 일들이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하늘나라도 무조건 심판한 게 아니고 우리 성도님들이 예배드리고 또 헌신하시고 주 앞에 마음 드리고 이 세상 우리 겉만 이렇게 촬영이 되지만 하늘나라는 우리 마음까지도 다 기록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무슨 마음을 품었느냐, 거기까지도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지지난주부터 이렇게 이제 녹화해서 유튜브에 올렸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어떻게 보라고 가르쳐 주셨나요? 우리 손은호 목사님?
네. 아직 안 가르쳐줬어요.
좀 알려서 제가 제걸 이렇게 들어보니까 아, 내가 이렇게 말했나? 그런 내용도 얼마 가지 않았는데 그거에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 아, 내가 이때 이런 말을 했구나. 이러한 것들. 그런데 우리 십수년 일들은 우리가 또 기억하지 못할 것 있지만은 우리 하늘나라는 다 기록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심판돼 된 걸 우리 주님이 한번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또 로마서에도 기록이 돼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딱 서면은 우리가 스스로 직고를 한다고 그랬어요. 직고. 촥. 이 시간에는 이게 시간들이 많이 걸리지만은 하늘나라는 단번에 촥 한순간인데도 그 일생이 딱 비춰지게 되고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하나님 보좌 앞에 유리바다가 있어요. 유리바다. 유리바다는 유리처럼 다 비춰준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있게 되면은 다 비춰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 심판을 받냐면 이 땅에서 받은 거예요. 이 땅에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받을 때는 이 하나님 보좌가 있지만은 그거에서 내려오시지 아니도 한 통이 되는 거예요. 한 통.
지금 이제 하늘이 제1하늘, 제2하늘, 제3하늘 이렇게 돼서 우리가 이제 제1하늘이라는 건 지금 이 태양계, 그러니까 제1하늘이라고 해요. 또 제2하늘이라는 것은 에덴 동산이 있었고 또 어둠의 세력, 악한 영들이 또 거할 처소가 있어요. 우리 제3하늘, 이제 사도 바울이 셋째 하늘, 제3하늘에 올라갔잖아요. 그것이 바로 천국이요 낙원인 거예요. 더한 단계에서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그 단계죠. 이렇게 하늘이 구별되지 않았을 때는 한 통속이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소리로 계셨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 때가 되니까 하나님 앞에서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아들, 또 성령의 아들, 그래서 성자 되신 예수님과 성령 되신 성령께서도 아들이라고 그래요. 성경에 보면은 내가 너를 낳았다. 예. 낳았지만은 우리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은 동일한 능력과 권세와 영광이 동일해요. 신비롭지요. 그래서 이 삼위 되신 하나님은 언제나 화목해요. 아버지 예수님도 그 능력과 권능이 아버지와 동일하고 성령께서도 동일해요. 그 능력이 동일해요. 그런데 언제나 삼위 되신 한 분 하나님은 의견이 틀리지 않습니다. 언제나 동일했어요. 그렇지만은 아버지가 할 일, 우리 아버지는 복을 주시는 아버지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한 따라 해볼까요? 아버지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섬김을 받으신다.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 구주가 되시고 우리 구원자가 되시는 거죠. 성령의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와 아들의 뜻을 열매 맺게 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항상 도와주시는 거죠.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보혜사는 쉽게 말하면 보호자다 이 말이에요. 보호자. 우리가 학교 갈 때나 병원에 일 때는 다 보호자 세우지 않아요? 예, 돈 들어갈 때 환자가 돈을 준비한 게 아니고 보호자가 준비하는 거예요. 그리고 수술을 어떻게 하겠다? 책임을 환자가 그가 가진 게 아니고 보호자가 책임지는 거예요. 우리 성령께서는 그와 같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 화목이라는 건 얼마나 중요하고 좋은지 뭡니다. 성령의 열매가 9가지로 우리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이 나와 있는데, 우리 사랑의 열매는 인내라고 그랬잖아요. 예. 사랑은 모든 걸 참고 모든 걸 견디고 참아준다. 예. 사랑하면 끝까지 이건 참고 이건 못 참은 게 아니라 모든 일들을 끝까지 참아준 게 사랑이에요. 한번 따라할까요? 사랑은 모든 걸 끝까지 참아주신다. 그래서 사랑을 이루는 거예요. 좋은 것도 참아주고 마음 아픈 것도 참아주고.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은 내리사랑이잖아요. 부모님은 자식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식이 그렇게 마음을 아프게 해도 부모님은 참아주는 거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분이 우리 영의 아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끝까지 그 아버지를 반역하고 불평하고 원망해도 끝까지 참아주신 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이제 성장, 믿음이 자라면 알아요. 우리 자녀들도 부모님의 사랑을 그들이 성장하고 또 성장할 때 부모님의 사랑을 깨닫잖아요. 저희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다 떠나셨지 않습니까? 네, 이제 어머니가 먼저 가시고 참 어머니 사랑은 좀 참 마음에 정말 남지요. 우리가 아버지보다 어머니를 많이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버지가 작년에 6월에 가셨는데, 제가 아버지 좀 뵈러 가야 되지. 그런데 아버지는 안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꼭 아버지가 계신 것 같아요. 예, 그럼 몇 년 지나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면 내가 이제 바톤을 받았지. 내가 이제 이 땅을 떠나야 될 그 바톤을 내가 지금 받았잖아. 내가 이 자리를 어떻게 잘 마무리할까? 그래서 아버지의 사랑은 좀 숨겨진 사랑이라 이렇게 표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처럼 성장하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죠. 우리가 지난번에 그 희락 전도구역에 희락의 열매는 기쁨이라 이렇게 또 말씀했어요. 오늘 이 화평의 열매는 뭐라고 나왔나요? 주보의 평화, 평화. 한번 따라할까요? 화평의 열매는 평화이다.
화평의 열매는 평화이다.
뒤집으면 화평이죠. 그것도 평화를 뒤집으면 화평이죠. 그러나 이 화평이 심어져서 평화가 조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화목, 십자가로 화목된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화목하고 있는 그들에게 제일 먼저 뭘 빌어주나요? 부활하시고 제일 먼저 제자들에게 빌어주신 복이 너에게 평화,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축도 이제 그 우리 서신서에 보면은 우리 로마서부터 서신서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꼭 축복이 화목이 있을지어다 그런 말씀은 없고 평화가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축복이 맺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화목의 열매는 평화, 화평, 이렇게 우리가 평강으로 열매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너희들이 화목해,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이게 팔복음 중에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자, 우리 심령이 가난하면 복이 있어 천국이 저희 것이요. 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볼 것이며 내 이름을 위해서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그렇지만 화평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뭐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 좀 귀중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우리가 대통령의 아들도 존경을 받는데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건 얼마나 하나님의 아들이 되니까 하나님 유산을 다 받는 그러한 은혜와 복이 있죠. 그러니까 이 화평이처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화평을 어떻게 만듭니까? 그래서 이 다른 성경에는 화평을 만드는 자는 그렇게도 해석해요. 화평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화평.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와서 화평의 길을 열으셨어요. 그래서 그 십자가를 화평의 십자가라 이렇게 성경에 부르고 있죠. 하나님과 화평하지 못했어요. 하나님과 화평하지 못했어요. 본래는 화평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뭐 일하지 않아도 먹을 거 걱정하지 않고 옷을 만들어 입지도 않아도 부끄러움이 없고 가장 활동하기 좋은 온도도 주시고 환경도 주시고 지금은 추워서 옷을 입어야 되고 더우면 옷을 벗어야 되지만 이제 본래는 그러지 않았죠. 아담과 하와가 옷을 입지 않았어요.
가장 좋은 날씨, 환경 다 주셨잖아요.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하늘나라도 그와 같습니다. 그렇다 옷을 안 입는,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천국에 가면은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이 땅에서 주님의 나라를 열심히 따라서 우리를 수종드는 천사들이 있어요. 그렇지 못한 자들은 자기가 챙겨 입어야 돼요. 이 땅에서도 그렇잖아요. 부유한 가정에는 수종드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럼 가난한 자는 자기들이 다 챙겨야 되는 거예요. 하늘나라도 영적인 면에 그러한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화평은 만드는 것이라는 거예요. 만드는 거. 너희들에게 화평의 직책을 주었으니 가는 곳곳마다 화평을 이루라 그 말이죠. 화평을 만드는 게 얼마나 좋겠어요. 이 물은 우리 훈우 목사도 먹고 나도 먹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사람이 오면은 그 판이 다 깨지려고 그래도 그 사람이 오면 화목이 될 수도 있는데, 어느 사람은 화목하게 지나는데 그 사람만으로 판이 깨진 사람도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 가운데 그런 분 계시지 않습니까? 예, 우리 허방님 권사님은 화목을 잘 이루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부동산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하려고 그래도 다 될 듯해도 깨질 수도 있고 하나님 도와주셔야 되지만은 그 화목을 주인과 또 이렇게 살려고 한 사람과 잘 화목을 이루어서 해가는 사람 맞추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부부간에도 마음 맞추기 어려운데 전혀 다른 사람들 마음 맞춰가지고 일을 성사하는데, 하나님 은혜가 임하게 되면은 안 될 것 같아도 잘 되고 또 될 것 같아도 안 되는 사람도 있는 거죠. 우리 허방 권사는 안 될 것 같은 것도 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할렐루야. 잘 되면 맛있는 것도 좀 사주시고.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현대부동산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허방류 권사님 일하는 부동산 이름이 뭐예라고요? 현대, 현대. 언제나 현대요. 예. 그러니까 기도 많이 해주세요. 하여튼 기업이 잘 되셔야 되잖아요. 우리나라가 하여튼 풍년이 들어야 되잖아요. 농촌에도 또 바다에도 또 산골짝 골짜기도. 그래 농촌, 어촌, 산골짝 골짝마다 풍년이 들게 하소서. 할렐루야.
아멘.
매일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 새벽마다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나라의 정치를 잘 해야 되잖아요. 경제도 잘 살아야 되잖아요. 경제, 사회도 참 아름다운 분위기가 돼야 되는 사회, 문화도, 우리 공장하는 산업계도, 교육계도 이번에 공부를 몇 달씩 못하니까 얼마나 어려워요. 교육계도 또 교육정책도 얼마나 바뀝니까? 장관이 바뀔 때마다 바꿔주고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바꿔지는 게 교육정책이라고 그럽니다. 예. 그 교육정책을 하면 쭉 꾸준히 그 길을 달려가야 되는데 달려가다 보면 정책이 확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선생님도 어렵고 학생들도 어렵고, 예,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가는 곳곳마다 화평을 만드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게 십자가로 되는 거예요. 십자가는 뭡니까? 우리가 죽음도 있고 그렇잖아요. 섬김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죽어야 화평을 이루지, 내가 다 살아남으면 어떻게 화평이 이루어지겠어요? 부부간에도. 그래서 성경은 진자가 이긴다라 그랬어요. 우리 허방영 권사님, 우리 김동희 선생님과 혹시 말다툼 할 때 누가 이깁니까? 우리 허방영 권사님 이길 것 같은데.
저는 저요.
저요. 아, 그래. 합니다. 저희 집은 누가 이길까요?
목사님.
<laughs> 그렇게 보이지요? 와서 살아봐요. 정말 내가 이긴가? <laughs> 동등합니다. 동등해. 예, 저희 가정은 동등한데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남자들은 여성 호르몬이 생기고 여자들은 남성 호르몬이 생긴다고 그래요. 정말 그 말이 맞긴 맞더라고. 우리 배집사도 조심해. <laughs> 우리 배집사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예? 예. 그대로 잘 나가면 밥은 안 굶어요. 예? 예. 잘해주지 않으면 밥 안 줍니다. 그래서 저희 사모는 절대 밥 먹기 전에 군것질 내가 못하게 합니다. 왜요? 본인이 배가 부르면 밥 할 줄 몰라요. 아니 본인이 배가 고파야 빨리 시간 맞춰 밥을 하는데 뭘 중간에 먹어 배부르면 절대 시간 분명히 넘었는데도 밥할 생각을 안 합니다. 내가 깨우지, 여보 지금 밥 먹을 때가 넘었어. 예, 그럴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예, 우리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목을 이룬다. 제일 중요한 화목은 하나님과 화목해야 돼요. 이 죄 때문에 화목이 깨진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십자가로 죄를 깨뜨려 버렸잖아요. 흐트러 버렸잖아요. 자, 이 태양에서는 사랑의 태양이 막 비칩니다. 빛을 비추는데 이 먹구름이 칵 있으면은 우리가 못 받지 않습니까?
이 먹구름을 거두어야 되는 거예요. 죄악의 먹구름, 질병의 먹구름, 가난의 먹구름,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싹 거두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잘도 살아야 되고 건강도 하게 살아야 되고 이런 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십자가를 통해 약속하신 거예요. 그 모든 권한을 우리가 되찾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은혜는 우리가 잃었던 형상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형상이 얼마나 권세 있겠습니까? 여러분, 아담이 죄를 짓기 전에 이 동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이름을 호랑이, 범, 코끼리, 기린, 낙타 다 이름을 줘줬는데 이름대로 그 성격을 가졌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 이름 한두 명만 줘봐요. 맨날 고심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 짓다 못 주면 이름 <laughs> 짓는 장난에 가는 거죠. 그래, 아담은 다 이름을 붙여준 거예요. 네, 맞죠? 그래서 우리도 이름을 붙여줘요. 내일도 잘 될 것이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 내일도 잘 될 것이다. 이름을 붙이시기를 축원합니다. 건강할 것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세요. 나는 건강하다. 나는 복받은 자다. 나는 화평을 만드는 자다. 예, 여러분이 간 곳마다 화목하고 교회를 화목시키고 이해시켜서 잘 만들어갈 수 있도록 화목을 만드는 그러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화평을 만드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복을 주셨죠. 하나님의 아들이라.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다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져서 십자가는 화목케 하는 십자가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 로마서 12장 18절에 보면은 화목을 만드는 자들은 평화, 모든 것이 더불어 평화하리라. 예. 로마 15장 13절에 소망의 하나님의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승리하기를 넘치기를, 이 화평이 충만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화목을 이루고, 화목은 화평도 되고, 예, 그렇죠. 화목하고 화평하고, 평강할 평자 화평, 또 화목할 목자 화목, 같은 의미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들에게 이처럼 화목을 만드는 자는 평강과 사랑이 더욱 많을지어다, 이렇게 축복을 하셨어요. 유다서 1장 2절에 보니까. 또 히브리서 12장 14절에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그러면은 화목을 쫓은 자는 주를 보리라 그 말이잖아요. 그렇죠? 네. 화목을 만드는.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와 화목을 만들고 이웃과 이웃을 화목하게 만드는 게 십자가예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중요한 건 하나님과 화목해야 돼요. 그럼 복은 절로 오는 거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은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받아들일 때 하나님과 화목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쉽잖아요. 어렵지 않잖아요. 화목을 만드는 건 일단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살고 나서는 화목이 안 돼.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겸손해야. 그래서 우리 십자가는 희생이지 않습니까? 희생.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늘과 땅과 땅 아래 모든 것이 화목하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참 신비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화목을 만드는 자녀가 되면은 이 동물도 다 그 화목을 가지고 있는 능력자를 만나게 되면은 동물들도 다 화목이 된다는 거예요. 신비롭지 않습니까? 식물도. 그러니까 저도 이제 옥상에 이제 그 식물들 좀 있을 때 이게 그들에게 이게 내가 이제 강대상 올 때마다 참 사랑받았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에 내가 이렇게 와서 앉아 있으니 얼마나 좋냐. 예. 이게 칭찬해주고 올라와. 그럼 애들도 알아듣는 것 같아요. 자기 칭찬해주는 거. 우리가 그런 말 많이 들었죠? 물을 똑같은 물에다 하나는 컵에다가 하나는 저주를 내리고 하나는 복을 내릴 때 그 물의 형체가 달라진다는 거 많이 들으셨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주된 물을 마시면 우리 몸이 병들어요. 자, 우리 몸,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고 이웃과 화목하고 또 하나는 내 자신이 화목해야 돼요. 우리도 영이 있고 혼이 있고 몸이 있는 거예요. 이게 화목이 되면 건강한데 영이 다르고 마음이 다르고 몸이 다르면 세 갈래 길이잖아요. 몸이 병이 온다는 겁니다. 병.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 영이 원하는 대로 내 마음이 받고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동이 되면은 건강한데 마음 다르고 행동 다르고 하나님의 영의 세계가 다르게 되면은 몸이 병이 온다는 거예요. 그건 제 말이 아니고 여기 읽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 1장 20절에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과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십자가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에베소 2장 16절에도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화목을 자꾸 깨트리는 거 원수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자녀들이 서로 정말 힘들지만 화목하고 너무나 기쁘지 않습니까? 다 잘 살아도 화목하지 못하고 서로 형제들끼리 싸우고 그러면 부모의 마음이 제일 아프지 않습니까? 우리가 화목을 만드는 것이라고 그랬으니까 내가 더 좀 헌신하고 희생하고 거기를 십자가에, 오늘 낮에 헌호 목사가 그랬더니 날마다 나는 죽노라. 바울이 그 고백한 거잖아요. 날마다 나는 죽노라. 뭘? 우리 정과 욕심, 정, 인정, 애정, 이러한 감정, 그걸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또 욕심, 물욕, 명예욕, 성욕, 이러한 것들을 죽여야만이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받는, 부활의 생명을 받는다고 설교했잖아요. 우리가 그 길로 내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이면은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거지요. 할렐루야. 우리 그러한 열매를 거두어서 우리 아버지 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또 이 땅에서도 화목을 이루어서 우리 화평구역, 화목구역 정말 우리 이제 허관인 권사님 오래도록 저와 같이 이렇게 신앙 길을 걷는데 잘 화목하고 계신 너무나 감사하고, 이제 이러한 우리 모든 구역에도 우리 가정에도 우리 주님과의 화목, 이웃과의 화목, 내 영과 또 마음과 육신이 화목을 이루어 하나님의 큰 은혜의 복으로 평화를 만들어내고 기쁨을 만들어내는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고 주님, 내가 가는 곳곳마다 화목을 만들어낼 수 있는 우리 피스메이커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 정치도 이제 모든 이제 우리 일들 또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화목을 이루을 수 있는 귀한 일꾼들 세우시고 내가 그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화목의 제물을 드릴 수 있도록 화평을 만들어낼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영혼이 잘 되고 범사도 잘 되고 강건함을 얻어서 우리 모든 성도들 이 땅에 머무는 동안에 하나님의 자녀들로 부족함이 없도록 복을 받게 하시고, 십자가가 화목의 십자가라고 그랬습니다. 십자가는 나를 죽이는 것이고 참으로 헌신하는 것이고 섬기는 거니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참으로 십자가를 통하여 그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 성광제단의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성도들 화목을 만들어내는, 화평을 만들어내는 평화를 조성할 수 있도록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우리 특별히 또 화평전도구역 우리 주님 축복하시고, 우리 구역장 우리 아버지 원사님 또 우리 구역이 부흥할 수 있도록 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모든 정치에도 화평 화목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남북 간에도 전쟁을 막아주시고 화목의 길이 이루어져갈 수 있도록 복음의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